배우 엄지원이 이혼을 고백하고 남편과의 오랜 별거 생활을 털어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엄지원은 4월 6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배우 엄지원입니다로 시작하는 이혼 고백 글을 게재했습니다. 엄지원 유튜브. 엄지원은 유튜브를 통해 가끔 제 배우자에 대한 궁금 어린 댓글도 있었는데요. 사실은 그 질문에 오랫동안 답을 하지 못했어요라며 함께 한 시간 감사했고 행복했지만 저희 두 사람은 부부보다는 친구로서의 관계가 서로에게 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남아있는 시간들을 위해 헤어지는 것이 좋겠다고 이야기가 되었어요라고 이혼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어 여전히 서로의 일을 응원하고 안부를 물으며 좋은 관계로 지내오고 있지만 그분은 현재 베트남에, 저는 지금 서울에 떨어져 지낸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라고 오랜 별거 생활도 있었음을 전하며 언제까지 침묵할 수는 없는 일인 것 같아 용기를 내어 글을 적어봅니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끝으로 저에게는 조금 오래된 일이고 한 사람이자 배우 엄지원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으니 부디 지금처럼 변함없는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려요라고 글을 끝맺었는데요. 갑작스러운 엄지원의 이혼 소식에 그녀의 남편, 이제는 전남편인 된 오영욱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영욱. 엄지원의 남편 오영욱은 연세대학교 건축공학과를 졸업하고 기사, 디자인 및 오다건축을 운영 중인 유명 건축가입니다. 나이는 1976년생으로 엄지원보다 한 살 연상입니다. 또한 오기사라는 필명으로 여행 에세이를 출간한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합니다. 이들 부부는 2012년 지인의 소개로 만나 교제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2013년 7월 두 사람이 열애 중인 사실이 알려졌고 이듬해 2014년 5월 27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으며 슬하에 자녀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7년간의 결혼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없는 것을 보아 생각보다 오래전에 별거를 한 것이 아닐까 예상됩니다. 엄지원 프로필. 엄지원은 1977년생으로 올해 나이 45세입니다. 대학교 1학년 당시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던 친언니에게 놀러갔는데 압구정동에서 찍힌 사진이 패션 잡지에 실리면서 잡지 모델로 연예계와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후 TBC의 공채 3기 리포터로 방송에 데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1998년 KBS 시트콤 단역으로 출연하기 시작해 같은 해 말부터 방송된 MBC 시트콤 아니 벌써에서 처음으로 고정 배역을 맡게 됩니다.
시트콤, MC 등 활발한 활동을 하였지만 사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사람들에게 배우보다는 쇼 프로그램 진행자, 방송인으로서의 이미지가 더 강하였습니다. 엄지원 똥개. 하지만 2002년 아침 드라마 황금마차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어 황순정을 연기하며 처음으로 주요 배역을 맡게 되었는데 최고 20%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배우 엄지원을 알리는 데 성공하면서 본격적인 배우 활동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후 2003년 개봉한 영화 똥개에 정우성의 상대역으로 출연해 청룡영화상 신인여우상 후보에 오르는 등 널리 이름을 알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엄지원 유튜브. 현재는 활발한 활동은 하지 않고 있지만 꾸준히 작품에 출연하며 깔끔하고 좋은 연기력 있는 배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가 운영하고 있는 배우 엄지원 유튜브 채널에서는 소소한 일상과 꿀팁, 집소개 등 여러가지 콘텐츠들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편 엄지원의 이혼 소식에 네티즌들은 궁금해도 절대 물을 수 없는 질문이었는데 이렇게 솔직히 말씀해 주시다니요 감사합니다. 배우 엄지원 응원합니다. 솔직하게 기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지원씨를 배우로서 인간으로서 좋아하는 거지 앞으로도 달라지는 건 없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